안녕하세요. 이렇게 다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이 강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사우디 리야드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우디 메카가 있는 그 바로 옆 도시 제다야 이슬람 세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폰서 제도는 모든 사우디 자국민은 사우디 내 외국인의 스폰서가 될 수 있다는 제도입니다. 특별히 왕족들은 기업처럼 이 스폰서 제도를 이용하여 엄청난 부를 누리고 있습니다. 모든 외국인은 사우디 스폰서를 통해서 비자를 받아야 사업이나 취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외국인들에게 목숨과도 같은 여권을 사우디 입국하는 순간부터 이 스폰서에게 맡겨야만 합니다. 여권은 생명과도 같은 것이므로 이 여권을 가지고 있는 스폰서는 자연스럽게 늘 주인 노릇을 하기 마련이고 외국인은 노예와 같은 처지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달 요구하는 많은 금전을 지불해야 하고 만약 제때 지불하지 못하면 스폰서 눈에 나서 설령 부모님이 돌아가신다고 해도 여권을 돌려주지 않으면 사우디를 빠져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현대판 노예 제도가 사우디의 스폰서 제도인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 교도소 같은 사우디에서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교회를 가는 날이 제일 행복합니다. 교민교회 역시 모든 것이 위장된 지하교회입니다. 시내 외곽에 수영장과 운동장이 있는 스포츠센터를 임대하여 마치 태권 도장처럼 꾸며놓고 예배를 드립니다. 만약 종교경찰이 급습할 경우를 대비하는 것입니다. 종교경찰이 들이닥치면 교회는 순식간에 태권 도장으로 바뀌고 성도들은 태권도장에서 입는 태권도복으로 갈아입고 목사님이 사범이 되어 태권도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소리를 태권도라는 구령 소리로 바꾸는 것이죠. 종교경찰의 주요 임무는 이처럼 사우디 전역에 퍼져 있는 각국의 지하교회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한국 교민교회도 여러 번 발각이 되어 폐쇄되고 목사님과 교회 지도자들이 추방이나 큰 어려움을 여러 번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사우디 성도들의 교회를 사랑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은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것입니다. 이런 열정이 너무 지나쳐서 간혹 목회자와 성도들 사이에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한국에서 새로 부임해온 목회자들이 수십 년 동안 이런 환경에서 신앙생활해온 교민 성도들과 부딪히는 갈등은 어쩌면 당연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킹 파드 쿠웨즈 다리는 길이가 이십오 킬로미터로 사우디 동쪽과 섬나라 바레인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두 나라 간의 교류 증진을 위하여 건설된 다리인데 지금은 이 다리가 사우디의 쾌락을 밀수하는 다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우디는 한국과는 다르게 금, 토요일이 공휴일인데 바로 전날 목요일만 되면 이 다리를 통과하려는 사우디 자동차들로 길게 줄을 선 광경이 펼쳐집니다. 공식적으로 사우디는 공개된 술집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사우디와는 대조적으로 술집은 물론 온갖 쾌락을 즐길 수 있는 바레인으로 가려는 행렬인 것입니다. 사우디는 이렇게 외부적으로는 종교적 경건과 거룩함으로 포장하고 있지만 내부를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추악한 것으로 가득 찬 나라입니다. 웬만큼 잘 사는 집에는 비밀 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석유로 갑자기 부를 누리게 되면서 술, 마약, 성적 타락 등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술집이 하나도 없는 사우디는 세계 최대의 술 소비 국가입니다. 영국 같은 나라에서 항공기를 이용하여 고급 양주를 들여오기도 하고 인도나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이 싸대기라고 하는 밀주를 만들어 사우디 사람들에게 공급하는데 전화 한 통하면 오 분 만에 배달되기도 합니다. 일반 사람들이 싸대기를 마신다면 왕족들과 부유층들은 고급 양주를 마시는데 이 양주를 공급하는 통로가 바로 바레인 다리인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세계에서 가장 질 좋은 생수를 영국 같은 나라에 수출하는 세계 최대 생수 수출국이 사우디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별로 없는 듯합니다. 왜냐하면 국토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사막인 사우디에서 이렇게 생수가 나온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모래 사막이지만 조금만 깊이 들어가면 엄청난 암반수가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지하 강물이 사우디 전역을 흐르고 있는 것이죠. 사우디의 콧대가 높은 이유는 단지 석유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처럼 엄청난 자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메카에서 걷어들이는 엄청난 재정과 세계 최대 금광, 그리고 지구에서 마지막 남은 미개발 관광지 홍해와 세계 최대의 페트라 유적지 알룰라까지 보유하고 있는 나라가 사우디인 것입니다. 그야말로 사막에서, 바다에서, 공중에서 돈이 쏟아져 나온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런 물질의 풍요 때문에 사우디 사람들의 영혼과 정신은 병들 대로 병들어버린 나라가 바로 사우디인 것입니다. 샤리아법에서 자유를 누리는 왕족들은 더 많은 부를 누리고자 영국과 바레인 등에서 컨테이너로 고급 양주를 밀수해와 수십 배 이상의 고수익을 올리는 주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이집트 시나이 반도에서 베두인들이 재배한 하시시라는 대마초와 예멘 등지에서 들여온 까뜨라는 마약성 기호식품을 밀수하여 공급하기도 합니다. 석유로 누리는 부도 모자라서 이런 불법을 행하여 더 많은 재물을 탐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이들의 탐욕이 어디까지인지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사우디 여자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을 검정색 옷으로 가리고 다니기 때문에 자신은 다른 사람을 볼 수 있지만 타인들은 절대로 사우디 여인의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이슬람법에 의하면 남편과 가족 외에는 절대 얼굴을 보여줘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사우디 남성들은 톱이라 부르는 하얀 옷을 두르고 주로 대형 에스유브이 자동차를 몰고 다닙니다. 차 유리는 외부에서 전혀 볼 수 없도록 짙은 검정색 썬팅으로 가려져 있습니다. 사우디 여성들은 쪽지에 자신의 전화번호를 적어서 마음에 드는 남성이 있으면 쪽지를 건네주고 바로 이 에스유브이에서 쾌락의 욕망을 불태우는 것입니다. 에스유브이가 움직이는 호텔로 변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동양인도 쇼핑몰에서 가끔 쪽지를 받았으니 외부 세계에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나라가 사우디인 것입니다. 간혹 거룩함과 순수함을 표현할 때 사우디 여성의 차도로 두른 모습을 방송 매체에서 보여줄 때가 있는데 이들의 실상을 알고 있는 저로서는 답답하기만 합니다. 차도에 감춘 타락은 이슬람이라는 종교의 가증스러운 모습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거, 보여주는 거라 하겠습니다. 사우디 인구 세 명 중 한 명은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사우디 정부는 이렇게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언제든 사우디 사회를 혼란에 빠뜨릴 수 있다는 잠재적 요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강력한 사우디 자 국민 보호 정책을 펼치는 것입니다. 외국인 노동자는 어떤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절대 사우디인들의 신체를 접촉해서는 안 됩니다. 사우디인들은 이런 막강한 자국민 악법을 이용하여 특별히 동양인 외국인 노동자들을 마치 자기 집 종부리듯이 합니다.
길 가던 외국인 노동자를 불러 자기 짐을 집까지 옮기라는 명령을 서슴없이 하고 때로는 이유 없는 구타를 가하여 쌓인 스트레스를 풀기도 합니다. 이런 일을 당해도 외국인 노동자들은 아무 곳에 하소연할 곳도 없어 그저 당하고 있어야만 하는 실정입니다. 저는 한 번은 아침 일찍 즐겨 먹던 아프가니스탄 화닥빵을 사기 위하여 집 근처 빵집 앞에 자동차를 주차하고 주문한 빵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사우디인이 뭐가 기분이 나빴는지 제 차를 들이받았습니다. 갑자기 놀란 저는 소리치면서 스탑이라고 외쳤지만 이 사우디인은 피식 웃으면서 오히려 차 옆면을 더 들이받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강력히 항의하자 이 사람은 갑자기 차 열쇠를 저에게 건네주고 근처 찻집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오 분도 채 되지 않아서 경찰차가 오더니 저에게 수갑을 채우고 무조건 경찰서로 연행하려고 하였습니다. 이 광경을 보고 있던 아프가니스탄 빵집 주인은 급히 달려나와서 경찰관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저를 보호해 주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경찰관은 이 사람을 심하게 꾸짖고 구타까지 하면서 조용히 있으라 명령하고 마침내 저를 경찰서로 끌고 왔습니다. 경찰들은 저의 진술은 듣지도 않고 사우디 사람의 거짓 작성된 진술서에 서명하라고 강요하였습니다. 진술서 내용은 제가 사우디 사람 자동차 열쇠를 빼앗고 자동차 안에 있던 현금 오만 불을 강탈하려 하였다고 하는 어처구니없는 진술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이상의 징역형을 살아야 한다고 협박하면서 지금 당장 사우디 사람에게 무릎 꿇고 사과하지 않으면 용서해, 어, 사과하면 용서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너무 분이 치밀어 올라 교도소에 갈지언정 사과할 수 없다며 하루를 버텼습니다. 나중에 이 소식을 들은 가족들은 급히 대사관과 지인들에게 연락을 취하였습니다. 결국 이분들의 설득으로 저는 사우디인에게 무릎 꿇고 마음에도 없는 사과를 하고 경찰서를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한국인을 부르는 명칭인 꿀이, 너 다음부터 조심해 라며 미소 짓던 사우디인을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크고 작은 인종차별을 수시로 당하다 보니 사우디 영혼을 위하여 젊은 청춘을 이 땅에 바치겠다던 저의 마음은 미움과 분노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저의 혼란했던 마음을 잡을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모든 선교지에는 이런 고통이 있을 것입니다. 이 고통을 이길 힘은 오직 예수님을 붙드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선교사에게 필요한 것은 돈, 재능, 사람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인 것입니다. 민다나오는 몸훈련, 팔라완은 물질훈련, 리야드에서는 믿음의 훈련의 장소였습니다.
선교 열쇠는 오직 예수님이라는 것을 뼈저린 고통 속에서 배운 것입니다. 그리고 밖에서 생각했던 이슬람의 세계의 실상과 현실에서 부딪히는 이슬람 세계 사이에 얼마나 큰 괴리감이 있는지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이즈음 리야드에서 약 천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홍해 해변의 아름다운 도시 제다에서 큰 사업을 하시고 계신 안성문 집사님의 갑작스러운 방문을 계기로 리야드에서 드디어 메카와 가까운 제다로 다섯 번째 선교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제다는 십육억 이슬람 신자들의 심장과 같은 사우디아라비아 메카와 근접해 있는 홍해변 도시입니다. 차로 삼십 분이면 당도할 수 있는 메카와 아주 가까운 도시에 있습니다. 이슬람의 심장을 목표로 삼고 선교사가 되어 여기까지 왔으니 제다로의 다섯 번째 선교 여정은 저에게 또 다른 기대와 설렘이었습니다. 그리고 리야드에서 심히 위축되었던 열정이 되살아나는 여정이었습니다. 리야드에서 우리를 방문한 안성모 집사님은 지금은 인도네시아의 평신도 선교사로 사역하고 계십니다. 그분 우리 가정을 위하여 늘 기도하시는 분입니다. 리야드에서 현대판 노예제도인 스폰서 제도에 발이 묶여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저의 처지를 알고 매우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리고 스폰서를 새로 구하고 이제는 실제로 사업을 하면서 사역해야 한다는 조언을 하시면서 이 일에 도움을 주시겠다고 하였습니다. 리야드에서 날마다 쇼핑몰로 출근하던 저는 이제는 제다의 여러 호텔과 백화점에 각종 야채를 납품하는 회사의 대표가 되어 사무실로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한국학교 교사라고 거짓말로 소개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사에 취급하는 각종 야채를 공급해주는 회사의 대표가 사우디 왕가의 나이 많은 공주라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저희 가정은 이 공주의 집으로 식사를 초대받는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천대받던 동양인 노동자에서 갑자기 수직 상승된 것입니다. 과거 직장생활 경험이 이때 회사 경영에 큰 도움이 되었으니 주님 안에서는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인생인 것 같습니다. 메카는 사우디아라비아 서쪽 홍해 연안 사막 한가운데 위치한 조그만 중소도시입니다. 평상시 상주하는 인구는 약 십오만 정도지만 하지 기간이 되면 전 세계에서 수많은 무슬림들이 성지순례를 오는 곳입니다.
하지는 이슬람력으로 매년 십이월인데 이때가 되면 약 오 일 동안 전 세계 십구억 명의 무슬림 중 사우디아라비아 정부에서 그의 입국을 허락해주는 약 삼백만 명의 이슬람 신자들이 몰려옵니다. 물론 비무슬림은 그 누구라도 메카의 입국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공식적인 통계로 비무슬림 중에 메카를 방문한 사람은 한 명도 보고되고 있지 않습니다. 역대 많은 미국 대통령들이 재임 기간에 사우디의 친미 정책을 내세워 사우디를 방문할 때마다 메카도 방문하기를 요청했지만 한 번도 허락된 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세상 어느 곳이라도 위험을 무릅쓰고 한 장의 사진을 찍기 위해 몸을 사리지 않는 내셔널 지오그래픽 사진 작가들도 유일하게 작품을 남기지 못한 곳이 메카라고 합니다. 어쩌면 저는 비무슬림으로 유일하게 사우디 메카를 극적으로 들어갔다 온 경험이 있어 이 글 말미에서 나누고자 합니다. 사우디 종교청은 매년 전 세계 각 나라마다 그의 메카를 순례할 수 있는 숫자를 배당해 주는데 그 나라 인구수에 비례해서 순례, 순례 비자를 발급해 줍니다. 인구가 많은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평균 대기 시간이 삼십칠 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인구 비, 비례한 인원 제한을 두지 않고 원하는 자들이 있다면 모두 허락해 준다고 합니다. 동북아의 거점으로 우리나라를 이슬람화하려는 전략 중 하나로 보입니다. 여행에 지장을 주지 않을 정도로 건강한 이슬람 신자라면 누구나 평생에 한 번은 메카 순례를 해야 합니다. 이런 의무 때문에 대부분 무슬림들은 이 순례를 위하여 평생 여행 경비를 모읍니다. 사우디 정부는 하지를 두 가지로 나누어 연중 어느 때든 순례할 수 있는 소순례, 그리고 매년 십이월에 정해진 기간에 갈 수 있는 대순례로 나누어 진행합니다. 소순례 기간보다 짧은 대순례 기간에 수많은 인구가 몰려듭니다. 이유는 이 기간의 순례를 행하고 돌아오는 사람에 대하여 마을 사람들이 대순례를 마친 사람이라는 문패를 달아줄 만큼 대단한 영광을 누리고 그 동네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순례를 행한 사람은 평생 지은 죄를 단번에 씻어내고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얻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슬람들의 이런 무지한 믿음과 열심으로 인하여 짧은 대순례 기간만 되면 소도시 규모의 메카에 삼백만 명의 거대한 인구가 동시에 몰려와 매년 대형 압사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가장 큰 참사로 기록된 것은 이천십오 년도에 발생한 압사 사고로 천오백삼십오 명의 순례객들이 사망하고 수많은 부상자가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매년 일어난 이런 대형 참사에도 불구하고 사우디 정부는 더 많은 순례객을 받기 위하여 시설을 확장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짧은 대순례 기간에만 벌어들이는 외화 수입이 육십억 달러, 한화 칠조 이천팔백사십억 원에 달하는 경제적 이익을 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사 년 시공하여 준공까지 팔 년이 걸린 높이 백일 미터, 건설비만 십칠조 원을 들여 지은 세계 최고가 건물인 아브라이즈 알 바이트 타워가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호텔은 오직 국왕과 다른 이슬람 국가 부호들의 메카 방문만을 위하여 건설한 것입니다. 알울라는 메카와 가까운 지역으로 세계 최대의 금과 광석이 매장된 곳입니다. 더 요르단에 있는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페트라보다 더 많은 나바타 문명의 유적과 유물들이 널려져 있는 세계 최대의 살아있는 박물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알울라는 미디안 살레라는 지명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수년 전 두란노 출판사에서 출판한 떨기라는 책자의 저자인 김승학 씨가 이 지역에는 알라우즈라는 산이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산이라 주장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의 이런 주장은 지금까지 한국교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일기 시작한 일명 시내산 논쟁에 대해서는 따로 언급하고자 합니다. 사우디 정부는 메카를 중심으로 이 지역을 이천삼십오 년까지 대대적으로 개발하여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해내겠다는 알룰라 이공삼공이라는 비전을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세계 최대 산유국으로 부를 누리는 사우디가 사실은 메카와 관련하여 벌어들이는 수익이 더 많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조그마한 소도시 메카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 같은 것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강력한 왕정 체제이므로 정확히 말하면 이 모든 수입이 사우디 왕 개인의 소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메카는 그 규모로 보면 사우디 내 여러 대도시에 비교할 수도 없는 작은 소도시입니다. 그러나 황금알 같은 메카 주지사의 위상은 오천 명 정도의 왕족 가운데 서열 다섯 번째에 속하는 강력한 왕족입니다. 세계 최고 부자인 살만 빈 압둘 아지즈 사우디 국왕의 총애를 받는 측근 중의 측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특별히 상징적인 장소를 가리킬 때 이곳이 바로 메카다라고 합니다. 이슬람에서 메카는 바로 심장과 같은 장소입니다. 메카가 있기 때문에 십구억 이슬람을 대표하는 이슬람의 종주국이 사우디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통계로 세계 인구는 칠십팔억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중 십구억 명, 십구억 명이 이슬람이라고 하니 대략 세계 인구 네 명 중 한 명은 이슬람 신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우디가 이슬람의 상징이라면 이집트는 이슬람의 두뇌라고 합니다. 이집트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천사백 년 역사의 알-아자르라는 이슬람 대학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이슬람의 최고 두뇌들이 바로 이 대학에 와서 이슬람을 연구하고 세계 각지에서 이슬람을 전파하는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슬람의 경전인 코란과 이슬람의 창시자 무함마드의 언행록인 하디스는 모든 이슬람 신자들의 생활 양식의 기준이 되는 법전입니다. 아무리 이슬람은 하나의 운명 공동체라고 외치지만 때로는 그 법전을 해석하여 적용하는 면에서는 서로의 이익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법 해석에 상충되어 걸프 전쟁과 같은 큰 분쟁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분쟁이 있을 때마다 알-아자르 대학의 수장이 내린 최종적인 법 해석이 분쟁 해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집트를 두뇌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집트가 두뇌라면 사우디는 이슬람의 하트라고 불리웁니다. 바로 이슬람 최고의 성지인 메카가 있기 때문입니다. 메카는 이슬람 창시자인 무함마드가 태어나고 자라고 마지막으로 묻힌 곳입니다. 이런 이유로 메카에 굴러다니는 돌 하나도 신성시하며 자신의 심장처럼 여기는 것입니다. 메카 카바 근처에 잠잠이라는 불리는, 잠잠이라 불리는 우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에서 나오는 물이 모든 병을 치유한다고 믿는 이슬람 신자들은 성지순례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꼭 이 물을 사오기도 합니다. 수많은 사람이 이 물을 사기 위하여 긴 줄을 서야 하기에 출국 시간이 급한 사람들은 잠잠 우물 근처 길가에서 파는 우물이라도 비싼 돈을 지불하고 사오기도 합니다. 잠잠 물에 관한 웃지 못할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메카의 오십 도를 넘나드는 뜨거운 사막기후와 먼 여행길에 변질된 이 물을 마시고 복통을 일으켜 사망하는 일이 많아서 메카 순례를 후회하는 이슬람 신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불결한 물을 비싼 돈까지 지불하면서 기적의 물이라고 마시는 이런 어처구니없는 일이 일어날 수 있는 메카를 그들의 심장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슬람 신자들은 사라를 무시하다 쫓겨난 하갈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사막에서 목이 말라 죽게 되었을 때 알라가 은총을 베풀어 이들이 밟고 있던 바위에서 물을 터뜨려 주었다고 주장합니다. 바로 이 잠잠우물이 그곳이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아브라함과 하갈이 사우디 메카에 갔다는 내용이 없으니 참 허무맹랑한 가설인 것입니다. 이처럼 그들이 목숨 걸고 생명처럼 여기는 메카야말로 거짓과 가설로 그럴듯하게 포장되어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파괴시키는 사악한 도성인 것입니다. 전 세계 이슬람 신자들이라면 평생 목숨 걸고 지켜야 할 오 대 의무가 있습니다. 샤하다, 기도, 그리고 순례, 금식, 자카트 구제와 같은 것들입니다. 이 오 대 의무 중 살라는 하루에 다섯 번 메카를 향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도 살라 시간이 되면 여지없이 모든 일을 멈추고 기도해야 합니다. 심지어 세계의 모든 항공기들마다 이슬람 신자들이 살라 의무를 행할 수 있도록 메카를 가리키는 좌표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이들이 숙명처럼 지켜야 할 오 대 의무와 연결된 것이 메카인 것입니다. 모든 이슬람 신자들에게 메카는 마치 생명의 상징인 심장과 같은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우디 이슬람에 대한 사람들의 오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우디 사법제도는 코란에 기초하여 법적인 해석을 내고 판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극형에 처하는 경우는 만약 사우디 이슬람 신자가 이슬람을 배교하거나 살인자, 마약 거래자, 강간범, 죄질이 악한 강도들입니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처형 날짜를 방송이나 신문 등에 공고하고 칼라스, 끝장낸다는 아랍어인데요. 칼라스 광장에서 참수형에 처하게 됩니다. 어찌하든 사우디는 기독교 영 퍼센트라는 것을 고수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약성경에 나오는 모세를 비롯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과 예수님을 위대한 믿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존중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종교적 마찰을 일으키지만 않는다면 외국인 기독교인들에 대하여 매우 우호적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불교 신도 그리고 무교 등 다른 종교에 대해서는 매우 천한 종교로 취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만일 사역자라는 것이 밝혀지면 바로 추방 내지는 교도소에 보내지게 되지요. 이 경우 국적과 국력에 따라 차질을 두고 대하는, 차별을 두고 대하는데 만일 미국과 같은 서방 국가의 사역자라면 권고 추방합니다. 한국 사역자의 경우는 몇 개월 추감 후 추방하고 동남아시아나 아프리카 사역자라면 더 큰 고통을 당하고 추방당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외국인이라면 사우디인에게 당당하게 기독교인이라고 밝히는 것이 오히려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길입니다. 사우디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통교회가 하나도 없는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근 대부분 중동 국가에는 전통교회는 물론 개신교회도 존재합니다. 다른 걸프 나라, 아랍에미레이트, 쿠웨이트, 바레인, 카타르, 오만은 종교 단지, 단지가 있어서 그 안에서는 예배를 허용해 줍니다. 그런데 사우디는 이런 종교적 상황이 사우디 선교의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석하게도 사우디인들은 어려서부터 교회를 타락한 서구 문화와 같은 것으로 교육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이라는 신분을 당당히 알리고 주님의 사랑 실천과 경건한 모습으로 그들을 대한다면 오해를 풀, 풀고 그들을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사우디에는 각 도시마다 세계 각국에서 온 기독교인들이 지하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들 중 많은 사람들은 이십 년 이상 사우디에 거주하고 있으면서 언어와 사우디 문화 이외에 거의 사우디인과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사우디화된 성도들입니다.
이들이 사우디를 위하여 기도하고 사우디 이웃을 사랑하고 품고 인내하고 있기에 언젠가는 그 열매가 쏟아지리라고 믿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이 민족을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사우디 선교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입니다. 오늘 또 본 강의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 또 마지막까지 경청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사 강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